안녕하십니까. 안근모의 휙서비스입니다. 뉴욕 증시 동반 상승세가 이어졌습니다. 기업 실적은 여전히 좋고 연준 긴축은 좀 누그러질 거란 낙관론이 증시 바닥론과 합류했습니다. 뉴욕 증시를 대표하는 에스앤피 오백입니다. 장중 변동이 제법 컸습니다. 개장 초에는 좀 밀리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약세로 돌아설 시장은 아니라는 사실을 두 번 연속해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은 이틀째 올랐는데 약 이 주 만에 처음 맛보는 연속 오름세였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밤사이 업종별 구도는 이랬습니다. 헬스케어가 일 퍼센트 넘게 빠지고 필수 소비재도 제법 부진했습니다. 이른바 방어주들이 약했습니다. 대신에 정보기술 업종 그리고 커뮤니케이션 서비스 같은 성장주들이 경기 민감주들과 함께 고루 상승했습니다. 뉴욕 증시 개장 전부터 변동이 제법 컸습니다. 흰색 선은 에스앤피 오백 지수 선물, 그리고 파란색 선은 미국채 십 년물 수익률입니다. 이 십 년물 금리의 경우 장중에 팔 비피가량 급락했다가 팔 비피가량 급반등하는 널뛰기를 했습니다. 유럽 천연가스 위기와 관련해서 우려감과 안도감이 교차했습니다. 유로에는 또 다른 악재가 있었습니다. 이탈리아 정국 불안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이탈리아와 독일 국채 십 년물 수익률의 스프레드가 경계수위 이백 비피 선 위에서 다시 꿈틀대고 있습니다. 전직 이씨비 총재 마리오 드라기 총리가 이끌던 이탈리아 연립정부가 내분으로 지금 붕괴 목전입니다. 이 스프레드가 삼백 비피를 넘으면은 문제가 있는 위험한 상황, 사백 비피를 웃돌면은 위기 상황으로 간주할 수 있습니다. 이씨비가 좀 더 공격적인 금리 인상을 모색하는 때여서 이탈리아 정국 불안은 특히나 타이밍이 안 좋아 보입니다. 독일은 독일대로 문제입니다. 러시아의 천연가스 공급이 전면 중단될 경우 독일의 지디피가 누적적으로 사 점 팔 퍼센트나 손실을 입을 것이라고 아이엠에프가 분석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내년에 특히 그 충격이 집중될 것이라고 아이엠에프는 분석했습니다. 유럽연합 집행위원회가 집계하는 소비자 신뢰지수입니다. 역대 최저치로 추락했습니다. 지난 천구백팔십오 년 이 통계를 집계하기 시작한 이후로 이보다 지표가 낮았던 적이 없었습니다. 팬데믹 위기, 유로존 재정위기, 그리고 글로벌 금융위기 당시에도 유럽의 소비 심리는 지금보다는 덜 나빴습니다. 연준 긴축 효과가 가장 직접적인 곳은 미국 주택시장입니다. 지난달 기존 주택 거래량이 오 퍼센트 넘게 급감하면서 이 년 만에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미국의 주간 모기지 대출 신청 지수입니다. 지난주 미국의 모기지 대출 수요는 이십일 세기 들어서 가장 낮은 수준으로 급감했습니다. 하지만 미국 기업들의 이 분기 실적에서는 연준 긴축의 흔적을 거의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